또 이제 또 윤석열 씨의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김건희 씨 고모가 그렇지 않아도 김혜선 목사다라고 해서 평화나무에서 이 목사 김혜선 목사에 대한 보도를 여러 차례 했잖아요.
음.
대선 전부터 아주 큰 영향력을 끼치려고 애를 쓰던 분인데 이분이 극우 유튜버들을 관리해왔다라는 이제 기사가 있어요.
네네네. 음.
예.
그- 그래서 우리가 뭐 한 달 전쯤에 이제 안정권 그 유튜버 이 사람의 누나가 친누나가 안수경 씨가 대통령실 홍보수석실에서 근무한다는 사실이 밝혀져서 결국에는 사퇴를 했는데 그 배경에 김건희 씨의 고모 김혜선 목사가 있다라는 이야기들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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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
나오고 있고
안정권, 예.
김혜섭 씨, 예, 김혜섭 씨가 지금 극우 유튜버를 관리하고 있다. 이 얘기는 어, 변희재 미디어워치 고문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음. 예. 예.
실질적인 극우 유튜버 관리는 김혜섭 씨가 있고 이걸 처음에 안정권이 반대했었나 봐. 그래서 김혜섭 씨를 비난을 했었는데 어쨌든 안정권의 누나도 김혜섭 덕으로 대통령실에 들어간 걸로 이렇게 음.
음.
판단이 되고 있는데, 예,
예. 안정권 씨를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귀뜸을 해드리자면, 안정권 씨가 그 문재인 전
음,
대통령
대통령 그 사저, 그 무슨 마을이죠? 그 평, 예, 평산마을에 가서 스피커로 연일 그 욕설과 온갖 그 폄훼 발언을 시끄럽게 틀어놓고 하는 예, 사람이, 사람입니다.
평산마을, 음, 음, 예, 음, 음.
아마 유튜브에 찍어보시면 바로 나올 겁니다. 예.
안정권뿐만 아니라 안정권의 그, 그 우통벗고 막 그 앞에서 광란의 시위를 벌이는 걸 보고 여러 다른 그 소수의 그 극우 유튜버들도 막 들어가서 같이 거기서 방송을 하고 뭐 거기서 뭐 흉기를 휘두르기도 하고 말이죠.
예. 음. 예. 음.
어, 아주 그냥 별, 별, 별 꼬라지를 다 연출했다는 거예요.
예.
예. 근데 이제 한국일보가 그래서 그 한 달 동안 취재를 했어요. 그 평산마을의 유튜버들 네.
음.
봤더니 아, 가난한 사람들, 어? 그 또 사업에 실패한 사람들, 어, 그리고 마땅히 취업을 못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도 있었다는 거예요.
음. 음.
내가 얼핏 기사를 봤는데.
음.
슈퍼챗을 받기 위해서 유튜버로 활동하는
그렇지, 슈퍼챗을 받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들이 진짜 뭐 문 전 대통령 통치 시대의 그 어떤 여러 사안들에 대한 불만을 가졌다기보다는 의로운 어떤 어?
예.
분노를 동기 삼아서 이러는 것이 아니라 아, 이 슈퍼챗 이걸
음.
돈이 되니까
위해서, 예.
생계를 위해.
생계를 위해서.
예.
그러니까 생계형 투사가 된 경우죠.
예.
이런 사람들은.
예.
어, 그 참 안타까운 게 뭐냐면은 이게 극우는 돈이 돼요. 왜냐? 어마어마한 돈이 쏟아져 나오니까.
예.
그러니까 예전에 어, 십수년 전만 해도 어, 이 진보 진영에서 잘못 돌았던 말이 쟤네들은 돈만 주면은 집회 나온다. 아닙니다.
음.
돈을 내고 집회 나와요.
음.
심지어는 정말 극빈자층에 속하고 자식들이 준 돈을 모아서 아껴서 사는 분들이 막 그 캐시박스 들어가가지고 어마어마하게 돈을 꺼내서 바로 그냥 어? 헌금함에다가 집어넣는 경우도 허다하고.
예.
그러니까 저는 염려가 되는 것이 이 청년들이 뭐 인생 소신이고 양심이고 그런 게 어디냐, 어? 돈이 장땡이지 하면서 완전히 그 극우 유튜버로서 직업을 삼아가지고 그 몹쓸 짓을 하고 다니는 경우가 많이 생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참 여러 가지로 염려가 되고 있는데 그 친구들이 지금 드러나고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실제로 저희 평화나무에서도 그런 고충과 고민 상담 전화가 여러 차례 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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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부모님들이 그 전광훈 같은 사람, 극우 유튜버들 그런 집회나 현장에 따라다니시면서 거기다가 헌금도 내고 돈도 내고 슈퍼챗도 쏘는데, 아니 아버님, 어머님 <laughs> 휴대폰 요금을 자식이 대신 내드리고 있는데, 아니 뭐 어떤 날은 뭐 수, 수십만 원, 수백만 원이 나왔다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영문인지 보니까 그게 다 이제 극우
음,
핸드폰 결제
유튜버들 결제로
음, 네,
네.
빠져나갔다고 고충을 토로하는 연락도 여러 차례 왔었습니다.
네, 음,
이렇게 의자를 이렇게 집회할 때 깔잖아요.
예.
네.
의자 좋은 의자를 깔면 보수 집회다라는 소문이 있더라고요.
<laughs> 맞습니다. 예.
네.
<laughs> 아, 뭐 이제 진보 집회는 그냥 바닥에 그냥 어?
네, 의자를 깔지 않는군요.
예.
자기가 뭐 방석을 가져오든지 말든지 뭐 어?
그렇죠. 맞아요.
그러는데 아 참.
예.
그런데 하여튼 그, 그 이, 이 극우 유튜버들 수많은 극우 유튜버의 데모가 어?
예. 예.
김건희 고모다.
예, 왜냐면 그 큰 가격대의 금액의 후원금 챗을
음, 음,
슈퍼챗.
쏴주기 때문이다라고 그러는데요.
음,
이 김건희 씨의 고모인 김혜섭 목사는 저희 그 여의도총회 순복음 라인에 있는 예, 그렇습니다.
음, 음. 아, 그래요? 같은 교단이세요?
예, 아 저는 이제 광화문 총회라 순복음이지만 예장 합동통합이 있듯이 저희 기하성 순복음도 여의도총회, 광화문총회 교단이 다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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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응.
예, 저희 쪽이긴 하지만 예, 교단은 다른 시죠.
아, 음, 음.
이천사 년까지는 또 기하성 소속이 아니었다고 했던 것 같아요.
그 김혜섭 씨가, 오,
네, 우리 교육원 이런 아직 그 정식 허가가 나지 않은 교육원에서 이렇게 안수를 받았다라고 이제 기사가 나는데 이, 이 기사 저 기사 다 어쨌든 어딘지 도대체 알 수 없다라는 식의 이제 기사들이 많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이분이 원래는 김상진 씨잖아요, 그 유튜버.
네.
그분을 엄청 좋아했다고 해요.
상진아재.
네, 상진아재가 안정권하고도 매우 친밀한 관계인데 예전에 김상진이 계란 들고 이제 윤석열 그 검찰총장 시절,
예. 음, 음, 음,
예.
총장 되기 시절 전인가 죽여버리겠다라고 협박해가지고 바로 구속이 됐다가 구속 적부심으로 풀려났었어요.
음. 네. 음.
이때 마중 나간 인물이 안정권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요.
근데 이 김상진 유튜버 자유연대가 이, 이 사건으로 유튜버가 정지가 되니까 이 안정권이 뭐 지제트에스에스라는 채널을 만들어서 슈퍼챗을 육억 가까이, 그러니까 전 세계 칠 위 정도를 기록하면서 유명세를 타고 했는데 이때 안정권이 했던 일이 그 대검찰청 앞에 화환 왕창 나가지고 응원하는 퍼포먼스, 윤석열 응원하는 퍼포먼스를 했는데 이, 이 퍼포먼스를 누가 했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김건희 고모가 대선 전에 이 목사들 모아놓고 내가 했다, 그거 바로 내가 한 거다, 내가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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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예.
예.
주도했다라고 얘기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김건희 고모, 이 김혜섭 씨가 기획하면 안정권이 실행하는 약간 그런 루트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 지난번 한동훈이한테 보낸 꽃바구니도 그러면 이제 김혜섭이가 했나? 그건 알 수 없죠.
예.
예.
어쨌든 뭐 여러 명이 한 거라기보단 글씨체도 하나고 꽃집도 하나인 것 같다는 <laughs> 네, 그런 것 같아요.
음. 또 한 군데서 배달이 됐어요. 한 군데서. 아, 이게 바보들이야. 한 열 군데로 나눠서 보내게 해야지. 그 뭐, 예?
그리고 원래 그렇게 꽃이 그 앞에 갑니까? 그것도 그 검사님들한테 물어보고 싶어요. 그, 그 꽃이 그 자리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어, 예.
거기다 놔라 라고 윗선에서 지시하지 않는 이상 거기다 꽃을 놓을 수 없는 자리라고 해요.
아, 뭘 연출을 해도 이렇게 어설퍼서 말이죠. 참 안타깝습니다, 정말.
그 감격하는 한동훈의 표정도 참 보면는데요.
아, <laughs> 그래요.
<laughs> 오그라들었습니다. 네, 매우 <laughs> 네, 매우 별로였어요.
<laughs> 또 감격했어. 그걸 보고. <laughs> 나 참.
<laughs> 그 김건희 씨 고모의 닉네임이 로뎀지기,
예.
로뎀지기. 로뎀.
로뎀지기라는 이름으로 이 윤석열 지지 유튜버들에게 큰 손으로 물렸다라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음. 음.
왜 로뎀이냐면 성경에 이제 로뎀 나무가 나오는데요.
네. 네.
이 구약 성경의 선지자 엘리야가 이제 활동하다가 지쳤을 때 로뎀 나무 밑에서 쉬는데 이제 천사가 와서 예, 좀 어루만져 주고 이렇게 힘내라라고 좀 이제 힘을 얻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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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거기서 이제 모티브를 해가지고 자기는 이렇게 쉼터를 제공해주고 이제 그런 의미로 아마 로뎀 지기라고 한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예.
페이스북 글 보면은 나만 뭔가를 알고 있고 일반 목사하고 다르고 이런 걸 계속 강조하고 있고 얼마 전에는 네가 이 국정을 운영하는 그 건희 자리에 갔어야 된다라는 얘기를 누구로부터 들었다라는 얘기를 자기 스스로 자기 페이스북에 올렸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상당히 이제 자의식 과잉, 네, 자의식 과잉이신 것 같다는 생각이
고모님이 예.
예.
들었어요.
<laughs> 그래요.
아니 정말 정권 바뀌고 보십시오. 이게 무슨 뭐 천공에서부터 뭐, 이, 뭐 이런 목사까지 이런 사람들이 전면에 뒤에서 직간접적으로 이렇게 설쳐대는 거 정말로 짜증나시지 않습니까?
음.
솔직히 말씀드리면 김혜섭 목사 같은 경우도 캐릭터가 어떠냐면요.
음. 음.
그 목사들 사이에서도 좀 그 성향이나 캐릭터가 있지 않습니까?
네.
어떤 목사님들은 이제 교회에서 설교하시고 목회하시고 또 어떤 목사님들은 막 이렇게 시민운동을 하시고.
음.
근데 김혜섭 목사 페이스북 그냥 딱 들어가서 보십시오.
음. 네.
어 전형적인 순복음 오순절 블로블로 목사님이세요.
음.
예.
아니 제가 느낄 때는 약간 그 무당 느낌이 났어요.
음.
나는 알고 너는 모르고 그리고 뭐 그렇게 될 것이고
음.
예.
이런 식의 글을 되게 많이 쓰시더라고요.
이, 그 왜 그러겠어요? 저, 목사가 너는 뭐가 될 것이다. 이러면은 어, 예언자 같잖아.
예.
카리스마가 있잖아.
예.
그리고 또 그 사람 말이 굉장히 나한테 어? 또 많은 기대를 안겨주잖아요. 그럼 이 사람에게 정신적으로 예속이 됩니다.
예.
그게 이루어지길 바라는 마음에서. 예.
그래서 그래서 우리 저 신민정 주목님도 이제 곧 목사님 되실 텐데 앞으로 그런 김혜섭의 그 방식을 많이 차용하셔가지고 예.
네, 털, 털 줄 알아야 되는데요.
네, 그래서 우리 김디모데 목사님, 목사님이시긴 하지만 헤드뱅잉 하실 것이다.
아, 제가 목소리 톤부터 바꾸라고 하더라고요.
톤부터 바꿔야지.
네, 목사 안수 받은 친구들 중에 전혀 들어보지 못한 목소리로 설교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목소리 톤부터
네.
네.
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이렇게 김건희 고모가 이런 얘기도 많이 했다고 해요. 남편이 평택항에서 일하는데 돈 많이 번다. 그리고 뭐 기도원도 남편이 마련해준 거다.
음.
근데 이 남편이 누군가 하면요, 장진호 씨라고 예전에 최순실이 자기 비자금을 조성하기 위해서 썬라이즈 에프엔티라고 평택 자유무역지대에 편법과 이 온갖 관세 포탈, 온갖 그 관세를 다 안 받는 그런 식의 어떤 그 이 썬라이즈 에프엔티를 운영했었어요.
음. 음. 음.
이, 선, 이 비- 비자금을 조성하기 위해서.
네. 음.
근데 이게 최순실에서 최은순으로 넘어오는 그런 그런 루트가 있습니다.
활약을 했던 인물입니다.
네, 그때 가장 크게 활약을 한 인물이다라고 이제 열린공감티비에서 보도를 했던 적이 있더라고요.
예. 예.
네.
그러니까 이, 이 세금 탈루 관세 포탈 하면서 사실 원래는 이 자유무역지대에 농수산물 가공업체가 들어갈 수는 없다고 하더라고요.
어.
왜냐면 중국산 같은 건 천 퍼센트씩 세금을 매기니까 만약에 천 퍼센트 세금 매기는 걸 받지 않는다, 그 관세 혜택을 받는다라고 하면 살아남을 수가 없잖아요, 경쟁업체들이.
그렇지. 네. 예.
그래서 이 경쟁업체 지- 이 사장 중에 이성열 씨라는 분이 이걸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항의를 한 거죠. 이 관련 기관에 진정을 넣고. 근데 이제 이때 장진호 씨, 이 김건희 고모의 김건희 고모부죠. 이제 당시 어, 내 조카 사위가 검사인데, 윤석열 검사인데 내가 도와주겠다라고 하면서 네가 어떤 정보를 가지고 있냐라는 식으로 이제 접근을 해서 이성열 씨가 비리를 얼마나 파악하고 있는지, 이 썬라이즈 에프엔티에서 얼마나 알고 있는지 동향을 파악하고 정보를 수집하는 역할을 했다고 해요.
음. 음.
그래서 아마 이 당시에는 아마 최순실 쪽이 갑이고 이 최순실과 최은순의 관계에서 최은순이 을, 을이었을 거고, 그래서 최은순을
음. 음.
음.
시켜가지고 정보를 좀 파악해라 라고 했을 때 이 고모부가 활약을 해서 정보를 수집하고 동향을 파악했던 것 같고, 그런
음. 음.
김건희 씨의 고모부가.
그렇죠.
예.
음.
근데 이제 이천십육 년 이후로 이제 바뀌잖아요. 이제 윤석열이 특검으로 임명이 되고 나서 그리고 최순실 국정농단 비리를 파헤치게 되면서 이제 이 정보를 갖고 있는 최은순이 갑이 되는 거죠. 그리고 최순실이 을이
아.
아, 예.
되는 거죠.
감옥에 감으로써 을이 돼.
음.
그렇죠.
음.
왜냐면 이거 너가 비리 비자금 어, 조성하려고 만든 회사에 대한 정보를 내 고모부가 다 가지고 있으니까 윤석열 쪽, 그러니까 최은순 쪽이 이 정보를 가지고 최은순을 겁을 주면 가만히 있을 수밖에 없죠.
음. 음.
근데 이 썬라이즈 에프엔티를 통해서 최순실이 한 천억 이상씩을 챙겼던 것으로 보여요.
음.
근데 이- 그럼 이 기관에 대해서도 이 검찰이 모를 리가 없었을 텐데.
음. 음. 당연히 수사를 해야지.
그렇죠. 근데 수사가 전혀 없었고 조용히 무마가 됩니다.
예. 아유, 왜 안 됐을까? 수사가 왜 안 됐을까?
그래서 과연 그냥 수사가 없었던 것만으로 뭐 이 최은순 쪽으로 넘어갔는가라고 말할 수는 없고, 이 썬라이즈 에프엔티가 평택항 내에 상당히 넓은 땅을 가지고 있는데 건물이 진짜 조그마거든요.
음. 음.
그럼 나머지 땅은 어떻게 하느냐?
음.
사실 이건 나라에서 배정받은 땅이기 때문에 임대를 줄 수 없는데 이 도이치모터스의 주차장으로, 그러니까 수출을 할, 그렇죠.
음. 아, 도이치모터스?
예.
도이, 수출입, 자동차 수출입을 하는 평택항에서 도이치모터스 차를 주차해 놓을 수 있는 주차장으로 불법 임대를 합니다.
아. 음.
결국에는 이 주차장을 쓰고 있는 사람이 도이치모터스잖아요. 이 평택항 이 썬라이즈 에프엔티가 배정받은 땅을 쓰고 있는 게.
음. 음.
그러면 이제 이쯤에서 이천십육 년쯤에 이게 넘어갔는데 이천십육 년에서 이천십칠 년 사이에 최은순 쪽으로 이 썬라이즈 에프엔티 쪽 이게 나 넘어간 게 아니겠는가.
음.
그러면서 이 계속 그 진정 내고 이 항의했던 경쟁업체 이성열 씨가 도산하고 삼십 건 이상의 소송에 맞대응을 당하면서 완전히 이 힘들어지시게 됐는데, 이분을 그렇게 만든 데에 이 김건희 씨의 고모부가 일조를 했다.
음. 음. 음.
장진호 씨가.
장진호 씨가.
아.
그러니까 이 집안도 고모는 이 극우 유튜버들의 큰 손, 슈퍼챗을 쏘시는
음.
네.
로뎀직이시고, 이 고모부는 이 비자금,
최순실을 날리고, 예,
음.
그렇죠.
최은순이 장악할 수 있도록 결정적
음.
그렇죠. 활약한 인물.
활약을 해준. 아, 와, 씨, 무슨 프레데터와 에이리언 전쟁 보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참, 이런 거 보면은, 어? <laughs>
<laughs> 와.
예.
<laughs> 예.
야, 참 이게 뭐 그런 디엔에이를 타고난 사람들이 있나 봐요. 그 그런 집안이 따로 있나 봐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참 아니 근데 참 이 인생이 알다가도 모르는 게 하필 서로 붙은 게 최순실하고 최은순 씨였습니다.
음. 아, 그렇지.
이름만 비슷하지 전혀 연결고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네.
그런데 이렇게 또 연결고리가.
그 최순실을 또 집어넣은 사람 중에는, 어?
예. 예.
그, 그, 그 결국에는 그 이 중형을 받게 하는 사람 중에는 그 특검의 수사팀장 윤석열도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제가 잘은 모르겠습니다만은, 네.
예.
검찰에 의해서 그 사람 저 구속이 돼가지고 최, 최순실이 그동안 그렇게 그 고생을 해왔는데, 아, 참 이거 재밌는 일들입니다. 예. 아, <laughs> 이거 뭐 하여튼 우리가 기억은 해둡시다. 아, 지금 뭐 어떻게 할 도리는 없지만은 기억은 해두고 어, 나중에 윤석열 그 청산 국면에 들어서면은 김혜섭 씨도 떠올려서 어, 그 사람이 과거에 무슨 일을 했는지를 다 면밀히 짚어보고 극우 유튜버들하고 어떤 검은 고리가 있었는지도 한번 소상히 살펴보고 그렇게 해서 책임을 물 일이 있으면은 철저하게 책임을 물어야 하지 않겠는가, 예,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자, 요즘 극우 개신교계에서 벌어지고 있는 갈등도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는데요.
음. 음.
예수비전 성결.